안녕하십니까, 고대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점사를 보러 왔던 손님인데 점사를 볼 때 당시에는 에이 뭐 그럴리라고 이렇게 했다가 예, 시간이 지나고 나서 고대감님한테 이제 단골 이고 충성을 다하는 손님이 됐다는 손님이 있는데 어떤 사연을 가진 손님인지.
예, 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. 예, 예, 예. 그 사연이 참 여자분인데, 음, 얼굴도 미인이시더라고.
음,
그 나한테 고대감 오셔가지고 자기는 진짜 금전이 너무 힘들다 이거야. 그래가지고 그분이 내가 점을 치니까 기인이 온다, 기인이 온다 하더라고.
음,
내 귀에서 기인이 온다는데 기인이 올 것이라고 했거든. 나는 너무 힘들다 이거야. 너무 힘들다. 나 진짜 너무 금전 때문에 너무 힘들다 이러시다. 그래서 내가 부적을 쓰라고 했거든요. 부적을 썼어.
음,
그래서 내가 기도를 하라 했어.
음,
좋은 인연이 올 것이니까 기도를 했어. 그럼 본인의 금전의 부분에서는 도와줄 것이라고 했거든. 그러니까 알았다고 나 이제 부적을 가지고 왔어. 그래가 한참 있다가 나 삼마지를 했어요. 없는 돈에 삼마지를 했어. 진짜 없는 돈에 산신제를 지내랬거든.
네.
근데 정말 이 사람이 내 말을 믿고 산신제를 지내줬어요.
아,
근데 한두 달 동안은 아무 그런 게 없었단 말입니다. 그런데 어느 날 나한테 전화가 왔다라고. 그러니까 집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다 사준다 이거야.
오,
사람 마음이라는 게 알 수가 없잖아. 본인이 지금 운이 왔다. 빨리 그걸 잡아라고. 그랬는데 지금은 뭐 잘 되고 있단다.
음,
나한테 항상 물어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기인이 온다 했거든. 그 점을 맞췄잖아.
예,
맞춘 게 끝이잖아. 맞지요?
음,
그래서 이제 자기도 기도를 열심히 해야 돼. 하고 또 사람이 사람으로 또 성공하고 또 사람으로 사람으로 인간으로 망하잖아요. 무슨 말이지? 그래서 또 내가 또 그런 점을 또 쳤어. 인연의 점을 시당, 친 거야. 좋은 인연이 올 것이라고 했, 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 또 좋은 인연이 왔잖아. 그래서 또 그런 또 점을 또 쳤습니다. 예, 예. 그래서 너무 고대감 최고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, 많았다 이 말이죠. 우리가 뭐 이런 조상을 떠나서 또 좋은 인연이 와야 또 자기한테 또 도움이 되고 안 그렇습니까? 그래가지고 자기가 또 그 사람도 또 돈, 돈, 돈이 또 많단다. 그래가 또, 또 도와준다 해가지고 또 집도 사주고 뭐 차도 사준다 했어. 그래가 또, 그래 또 좋은 인연이 돼가 또 그래 또 승부를 보시고 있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사람은 부적 하나라도 인생이 역전이 될 수가 있고 사람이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. 그래서 항상 내 몸에 부적을 지니고 있고 항상 또 고대감에 또 그런 기라는 게 있잖아요. 무슨 말인지. 또 내가 또 말을 또 뱉었고 좋은 인연이 온다고 그 자기도 신기하다 이거야.
무슨 말이지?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었다 이 말입니다. 나도 내 이 말 한마디가 무섭다니까. 말 한마디가 무서워. 그래서 그런 분도 성불을 보시니까 또 기분도 또 박수 치게 또 되더라 이 말입니다. 그래도 그분도 그 상황에서 또 기도를 또 열심히 해야 되겠지요. 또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. 자기가 성불 받다고 또 기도도 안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. 무슨 말인지. 또 그럼 또, 또 바닥이라. 어? 신은 또 보거든. 무슨 말인지. 그래서 그런 분도 보니까 하여튼, 하여튼 우리 기도 열심히 하십시오. 해가지고 성불 보시대. 무슨 말인지. 그런 또 점을 치다 이 말입니다. 제가. 나는 이러거든요. 또 전화가 오가지고 이래 이하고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되겠습니까? 하지만 안 되는 건 안 되니까. 하면 안 된다는 사람하고 본인하고 백 퍼센트 이혼한다. 나는 맞거든. 그래, 그런 식으로 또 내가 또 점을 치지요. 예. 요즘에 또, 또 결혼하는데 또 이 사람을 만나 만나 그런 또 그런 문의가 또 많이 오고 또 사업 문의 이런 또 많이 오시거든요. 그럼 또 내 말 또 이끌어주고 또 알아주면 또 재수가 또 오시, 오시더라고.
사람은 누구나 일생에 한번 기회는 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예, 기회는 오지. 근데 그 기회가 잘 잡아야 되는데 그게 놓치는 사람들 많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한다 아닙니까? 모르는 게 있잖아. 모르는 게. 모르는 기가 돌잖아요. 무슨 말인지. 그래서 기랑 기, 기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우리 모두 기도 열심히 하시다. 기도. 기도하면 막 안 되는 게 없다. 나중에는. 예. 세월 가면 안다 이 말입니다. 산에 초도 밝히고 주고 어. 아는 사람들은 저 사는 사람 보이소. 삼 년, 오 년씩, 어, 삼 년씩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노. 꾸준하게 오잖아요. 왜? 그런 느낌이 오기 때문에, 그런 재수가 오기 때문에 자기가 기도를 하잖아. 재수도 없는데 기도를 하나? 안 하잖아요. 안 하잖아요. 꾸준하게 뭐 자식이 성불 본든 누가 성불 보든 가족이 성불 보든 누가 성불을 못 가이가. 무슨 말인지. 다 그래 인연법이 있단 말입니다. 자기가 운이 왔는데도 어, 불구하고 느낌이 오면 나한테 오잖아요. 상담을 하잖아. 상담을 야 본인이 운이 왔습니다. 빨리 일체 벌리, 벌리라고 나는 우리 무조건 벌리라거든. 스타일이 막 이 지지 끄는 게 없어. 우리는 막 베타부 하소 마소 하면 안 된다. X O 정확하잖아. 그럼 뭐 지는 사람 치러가지고 또 대성하는 사람이 있고 무슨 말이지? 그런 사람들이 많, 많다 이 말입니다. 지금은 경기가 그만큼 안 좋단 말입니다. 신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진짜 정확하더라고요. 내가 꿈을 꾸는 거는 정말 정확한 꿈이더라고. 우리는 또 표적을 받잖아요. 야, 이 사람 목신이 많이 탔다. 이 사람은 이렇다 저렇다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하여튼 우리 모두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. 예. 그래서 그 또 운이 왔을 때 그 복을 받지. 그리고 또 운이 왔을 때는 또 점도 한번 보고 내가 이거 하면 되겠습니까? 하, 하세요. 마세요. 내년에 하세요. 그 내년에 하세요.
그때 생각 모아놨다가 부여되는 거래. 무슨 말 알지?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. 예, 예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